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장성 거북이 농장에서 벌을 확인하고 있답니다. 이 싸나운 애들 아니에요, 오빠?
아니요. 요놈 싸나.
저쪽인가? <laughs> 순하네.
지금 손해야지. 싸놓으면 지만 손해야.
주인이 왔단다.
지만 손해야, 싸놓으면.
지만 손해야? 지만 손해야? 자기만 손해야? 없이요. 없이요.
저기 때문에.
이제 맞아 영벌을 하긴 했네요. 근데 뭐야, 새끼들이 없네?
많이 나왔네.
여기 있다. 이쪽에 나왔다.
많이 나왔어. 터졌어.
부지런히 또 알 낳고 있겠지?
그러겠죠.
알이라고 그래, 새끼라고 그래.
많이 나왔어.
여기 많이 나눴네. 많이 났네. 많이 났네. 저리 가보시오. 저리 가보시오. 사장님, 오늘 뭐뭐 해줘요?
이제 금방 뭐야. 왕스 넣었잖아요, 왕스.
왕스 넣었어요?
예, 떡밥 주고.
그거 하나 소비장 넣어준 건 뭐예요?
증소했다고 그래, 증소. 집이 좁아서 집이 넓혀줬다고라.
오늘 중소하고 떡밥 주고, 이거는 사양해주고.
사양.
이것이 뭔지 없어. 이거 넣었어?
넣었어.
비누 좀 이렇게 하고 있네요. 자, 보신 김에 하나, 두 개 보십시다. 이거는 뭔고? 이거는 왜 돌을 세 개나 올려놨대?
없나 보네.
주인이 왔다. 주인이 왔다.
이거는
어미, 여기까지는 다 많이 왔고 엄청 좋은데, 이거? 여기까지 하고 주인이 엄청 좋아. 자, 구경 한번 해볼까요? 얘들아, 니네 집 구경 한번 해보자.
가봅시다. 밥은 넘치고 있네. 왕이 안 보여.
새끼는 많이 까놨구만. 새끼는 많이 까놨구만. 새끼는 많이 까놨구만. 참 잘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제가 보자 한번 세 번째 집만 있던데, 향후에. 싸놓게 마.
여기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있다.
오, 이것도 옆에 집도 많이 붙었고. 우와, 엄청 좋은데는 벌이. 우와, 얘는 두 개 다 넣어줘야 쓰겠다. 양이 엄청 많네.
여기 겁나 붙었어요.
이렇게, 오, 또 많이 붙었네, 씨. 엄청 좋아. 얘도 않는가?
맞네.
그래도 그 옆으로 돼야 돼? 수가 많아가지고. 3개에서, 3장에서 4장으로 소비를 하나 더 중소해주고,
중소해준다고요. 중소. 이것은 왕스.
절반 잘라가지고 절반만 넣어줘서 또 빼?
아니, 빼지 말고 그 가운데로 해버려.
1차로 깨운 애들, 오늘은 1차로 깨운 애들 보시고 계십니다.
여기 싸놓은 거야, 이제.
얘가 끌라고 그랬더니 하나 더 찍어야 되겠네. 그럼
굉장히 이건 싸놓은 거지.
싸나운 애들 한번 봐야 되겠네.
싸나운 애들. 어머, 떡밥 다 먹었다.
떡밥은 덜 먹은 거야.
싸나운 대신 더
앞에.
활성화가 좋은가?
이제 순해져 버렸네. 싸는 것이.
진짜 좀 순해졌다고 봐야 된다.
좀 해놨는데. 속에 싸놓은 것이 순해져 버렸네.
응. 그래도 부지런하긴 부지런하네. 돌아다닌 것은. 이제 공격성이 조금 줄어들었다는 그거지. 움직임은 엄청 활발해.
이게 진흙에서 떨어지네.
이렇게 아주 샤워하고 있네. 오, 새끼들이 엄청 많아. 새끼들 아주 빡빡했는데, 아이고, 새끼들이 엄청 많아.
없어.
여왕이 안 보여? 우리가 여왕이 늦었던 애들이 얘 아닌가?
아니야.
이놈이야? 얘하고 얘하고 찍어야 되는데 저리 찍었나?
오늘 열이 넘어왔을 것 같은데. 그래.
응? 얘들도 여기까지 넘어왔어. 얘들도 수가 엄청 많아.
자.
완전히 싸나웠던 애들이 오늘은 조금 순하네요. 이렇게 거북이 농장이 오늘도 벌들을 살펴본답니다. 어마어마하게 튀어나왔네. 날씨가 오늘 포근해가지고 벌들이 어마어마 튀어나왔어. 이거 뚜껑이 다 안 눌러졌다. 이거 앞에 한번 눌러보시오, 뚜껑. 이렇게 거북이 농장이 오늘도 벌을 확인했어요. 감사합니다.